잔여세대 가격 인하했습니다. 정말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신축빌라 가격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지식인 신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한개동 구 층 이십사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과 서해선을 이용할 수 있는 소사역과 소새울역 역세권으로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고 시흥 아이씨도 인접하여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녹지가 풍부한 소사대공원과 성주산 생활체육공원이 있어 산책과 운동하기 좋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삼 분 거리에 중고등학교와 시립도서관 학원가도 인접하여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통베란다, 내부 테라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화이트 색상의 넉넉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신발장을 띄움 시공하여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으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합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엘이디로 시공하여 전기료 절감 효과가 있고 소파와 가구가 있어도 여유로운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육십오 인치 티비를 기본으로 무상 제공합니다. 거실 앞에는 넓은 통베란다가 있고 중간방과 베란다가 연결되어 동선이 편리하며 방화문 안쪽으로 보일러와 실외기를 설치하여 소음 걱정도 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주방은 환기창이 있어 거실창과 맞바람으로 환기가 잘 되는 구조이며 넓은 수납장에는 냉장고, 팝솥, 전자레인지 자리도 확보되어 있고 인덕션과 가스불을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쿡탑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고 안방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었습니다. 안방 욕실은 부부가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모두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안방과 작은 방은 내부 테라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를 나만의 정원으로 냄새 걱정 없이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테이블을 두고 여유있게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사천만 원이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며 원천재직이 되지 않아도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계약 의사가 없는 고객님께 계약을 권하지도 않고 계약하시라는 말씀도 드리지 않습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